미엔 선생님과 함께하는 국어 시간.
쭈.
저번 시간 원인과 결과에 대해 공부했었던 거 기억나나요?
네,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은 원인이라고 하고 그 때문에 일어난 일을 결과라고 해요. 아, 그리고 어떤 일의 결과는 또 다른 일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도 배웠어요.
우와, 정말 잘 기억하네요. 그럼 우리 오늘 함께 읽어본 고릴라 왕과 대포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볼까요? 우선 어떤 일이 있었나요?
고릴라 왕이 이웃나라에 산책을 갔다가 화가 났어요.
왜 화가 났을까요?
원숭이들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지 않고 몰래 숨어버렸기 때문이에요.
아하, 그럼 화가 난 고릴라는 어떻게 하였나요?
신하들에게 큰 대포를 만들어 쿵쾅쿵쾅 쏴 이웃나라의 원숭이들을 날려버리라고 했어요.
네, 원인과 결과를 정말 잘 찾아냈어요. 자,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웃나라의 원숭이들이 인사를 하지 않고 숨어버렸어요. 이게 원인이 되어서 결과 고릴라 왕이 화가 무지 많이 났죠? 자, 화가 난 고릴라 왕은 이렇게 대포를 만들어 이웃나라로 쏘라고 또 명령을 내렸어요. 이렇게 고릴라 왕이 화가 난 것은 어떤 일의 결과가 되기도 하지만 다른 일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.
선생님, 그런데 원인과 결과는 하나씩만 있나요?
한 가지 원인에 한 가지 결과만 있냐는 말인가요?
네. 어떤 일의 결과에 한 가지 원인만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요. 그 소문 들었어에서 나라가 황폐해진 원인이 한 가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.
그럼 어떤 어떤 원인이 있었나요?
금색사자가 황금성을 짓게 한 것, 황금사자 상을 놓게 한 것, 성 구석구석까지 황금을 깔고 나라를 자기 멋대로 다스린 것, 그리고 또 전쟁도 일으켰잖아요. 또 남아있는 농작물을 혼자서 다 차지한 것. 이 모든 것들이 다 나라를 황폐하게 만든 원인들인 것 같아요.
대단하네요. 맞았어요. 사실 어떤 일의 원인은 한 가지일 때도 있고 여러 가지일 때도 있답니다. 그럼 원인에 대한 결과는 어떨 것 같나요?
한 가지 원인에도 여러 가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렇게 생각한 까닭이 있을까요?
고릴라 왕과 대포에서 이웃나라 원숭이들이 고릴라 왕에게 인사를 하지 않은 게 원인이 되어 고릴라 왕이 화가 났고 또 대포를 쏘라고 명령도 내렸잖아요.
그래요. 어떤 원인에 한 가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답니다.
선생님, 그런데 원인과 결과는 왜 배우나요?
와, 친구의 지금 질문 너무나 반가워요. 우리가 어떤 배움을 할 때는 지금처럼 왜 이걸 배우지? 라는 질문을 갖고 배웠을 때 더 잘 배울 수 있답니다. 앞으로 항상 왜 이걸 배울까? 라는 질문을 갖고 그 답도 스스로 혹은 친구들, 선생님과 함께 찾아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함께 읽었던 화요일의 두꺼비와 그 소문 들었어를 읽고 나서 여러 가지 일들의 원인과 결과를 찾는 활동을 해보았잖아요. 어땠나요?
원인과 결과 찾는 활동이 어려웠지만 원인과 결과를 찾아보니 그 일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어요. 아하! 어떤 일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원인과 결과 찾는 법을 배우는 거였군요.
참 잘 찾았어요. 사실 세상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답니다. 원인과 결과를 찾아보았을 때 친구가 말한 것처럼 그 일을 더 깊이 잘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.
세상 모든 일에 원인과 결과가 있다고요? 그럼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이나 행동에도 원인이 있겠네요?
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군요. 친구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나 행동에도 원인이 있어요.
하지만 저는 가끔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? 할 때도 있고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가 왜 저런 말을 하지? 하고 그 이유를 모를 때가 많아요.
그쵸. 선생님도 가끔 그래요. 그럴 때는 더 곰곰이 내 자신과 대화를 나누어 봐야 해요. 처음에는 그 원인을 찾는 일이 어렵겠지만 자꾸 자꾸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점점 원인을 찾는 일이 쉬워질 거예요.
특히 친구랑 말다툼할 때 정말 답답할 때가 있는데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조금 시원해질 것 같아요.
와, 진짜 중요한 말이네요. 앞으로 3학년 1년 동안 우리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된 원인은 무엇인지, 그리고 그때 어떤 마음이었던 건지에 대해 배우고 많이 연습해 볼 거예요. 우리 함께 재미있게 공부해 봐요. 안녕!